자, 익금해수욕장입니다. 익금해수욕장. 이름이 어렵네요. 익금. 익금 해변길로 내려왔습니다. 여기 옆에 숙박시설 있고요. 오, 파도가 가깝다. 오, 익금이, 아, 기억난다. 여기 서핑도 하시고 하셨던 그쪽 그건데, 볼게요. 안쪽까지도 있어가지고 안쪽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뭔가 리모델링 공사를 하시네. 여기 취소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고양이도 하나 있고, 여기가 화장실로 예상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방갈로 같이 쉬시는 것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바다사랑, 아, 예, 기억납니다. 저 왼쪽으로 이제 캠핑할 수 있는 곳이 있었던 곳이죠. 길냥이 안녕. 길냥이 아닐 수도 있겠네. 자, 입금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레크레이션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하트, 하트 해수욕장 안내소가 있습니다. 바다사랑 금의회. 요 아래쪽, 요 안쪽이 캠핑존. 지금은 성수기가 아니라서 무료로 운영할 것 같은데, 저렇게 텐트도 치고 차도 안으로 들여놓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리수거장도 있고, 저 아마 위쪽에도 분리수거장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좋네요. 여기 버스 정류장도 있고 운영하지 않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촥, 촥, 촥. 역시나 모래는 곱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날씨가 딱히 좋지는 않아서 어제까지만 해도 해가 쨍쨍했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 그렇습니다. 가을을 알려주는 나뭇가지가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여기가 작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닙니다. 적당한 규모의 해수욕장이고요. 똑같이 위에까지 올라오는 곳이 있습니다. 이 정도 바람이면은 그 나로 해수욕장 거기 가면 되게 세겠는데요. 파도 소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마이크가 성능이 안 좋아서, 저분들 맨발 걷기 하시네. 오호. 저쪽에 화장실 샤워장이 있어요. 또 하트 뒤로는 산이 형성돼 있고 약간 울긋불긋하네요. 좀 있으면은 완전 울긋불긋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남쪽이다 보니까 단풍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앞선 해수욕장보다는 좀 더 개방감이 있죠. 입금 해수욕장이었습니다.